2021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15강의 7번 문장 삽입 문제고요. 얘는 별표 쳐주세요. 과학 지문인데 액체의 등방성에 관련된 글이에요. 일단은 이해부터 잠깐 시켜드리고 갈게요. 고체 있죠? 고체는 힘이 가해졌을 때 힘이 가해진 방향 쪽으로만 움직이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액체 같은 경우는 등방성이라는 것은 동등하게 방향이 다 균일하게 확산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액체가 있었는데 여기에 force가 가해졌어요. 힘이요. 그렇다고 이 액체가 덩어리 진 상태로 앞으로만 이동합니까? 아니죠. 물방울이 사방으로 산개하죠. 그렇죠? 사방으로 퍼져나가죠. 그게 액체의 등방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서 보시면은 if 만약에 a liquid body, 액체 하나의 덩어리 형태가 is subject, 취약해진다라는 거죠. 어디에요? to a force니까 힘에 취약해진다면, 즉 힘이 가해진다면 it will not tend to move, 움직이려는 경향이 생기지 않는데요. as a whole니까 전체 덩어리를 움직이지 않죠. In the direction of that force니까 그 힘의 방향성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풀 수 있냐면요. Rather 있죠. 오히려예요. 그렇죠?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the liquid, 액체는요. To move in any direction open to it니까 열려있는 방향이면 어디든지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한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경향이 있다. 오히려 여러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글의 순서로 가야 됐어요. 됐습니까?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Solid objects, 고체는요, cohere, 응집해 있대요. As wholes니까 하나의 덩어리들로 응집해 있다는 거죠. While, 지만이겠죠. Their shapes, 그들의 모형이 can be distorted, 찌그러질 수는 있대요. 어느 정도로? To some degree. 그 정도인데 그 정도 또 범위를 또 걸었어요. 이런 거 별로 좋은 거는 아니겠죠. Tautology, 유의어 반복이라고 했는데 to the extent니까 범위 정도로, 범위 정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범위 정도로 일그러질 수 있대요. 근데 그 범위가 동격 that이죠. 그렇죠? 정도라는 게 they are elastic니까 탄성이 있는 정도까지는 움직여질 수 있는 거예요. 찌그러지죠. 뭐 약간 뭐 스펀지라든지 그런 거 생각해 보면요. In the 근데 그렇지만이죠. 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in the main, 주로는 주로 고체들은 they accelerate, 그들은 가속화가 되어지고요. tend to move, 움직이는 경향이 있대요. As wholes니까 전체적으로 덩어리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죠? In the direction of an applied force니까요. 가해진 힘의 방향 쪽으로 움직이게 된다.
Bodies of liquid. 근데 액체의 한 덩어리는 differ, 다른 거예요. In this respect니까 이러한 점에서, 이러한 측면에서 고체랑 다르다. So they, 액체는요, freely adapt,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적용되는 거죠. Their shape, 그들의 행동, 그 모양을 어디다가 적용시켜요? To a containing vessel니까 포함하고 있는 그릇의 이제 모양이 달라지는 거죠. 한마디로 네모난 모양에 담으면 네모, 세모난 모양에 담으면 세모, 동그란 모양에 담으면 동그라미의 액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or 또는요, an immersed solid니까 그 잠식되어진 고체, 한마디로 담겨진 고체죠. 고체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 다음에 병렬구조의 동사죠. 자유롭게 변형이 되고, will simply give away, 단순히 양보해 줄 거래요. To solid object니까 고체에다가 양보를 해줄 거래요. 움직이고 있는 고체죠. 천천히 그들을 통해서 통과해서 움직이고 있는. 한마디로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잠겨 있는 고체라고 했으니까 스펀지 같은 거 있죠. 스펀지 안에 물이 흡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물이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스펀지가 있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스펀지가 움직이도록 길을 양보해 주죠. 그렇죠? 얘네들은 흡수가 돼서 안으로 들어가고 고체와 함께 움직이죠. 그렇죠? 저기서도 그래서 그 액체가 담겨져 있는 고체의 모양으로 그대로 따라가고요. 그리고 고체가 이제 움직이는 방향 쪽으로 액체가 흡수돼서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 액체가 힘에 취약해진다면, 액체만 이제 힘이 가해진다면 그거는 전체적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없다. 하나의 방향으로 묶여서 움직이는 경향이 없다. 오히려 어떻게 된다? 적용되어진 힘이 변환되어지는 거죠. 액체에 의해서 an isotropic은 등위죠. 그렇죠? 등방위의 force로 힘으로 전환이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등방위의 힘이라는 게 뭐예요? 촉구할 거예요. 만들 거라는 거예요. 액체로 하여금 움직이도록 만드는 거죠. 그 어떠한 방향으로도요. 열려있는 그 어떠한 방향으로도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뒤에 분사구문 being이 생략됐습니다. 어떤 상태로요? unconstrained니까 제약을 받지 않는 상태죠. 뭐에 의해서요? by any tendency. 그 어떠한 경향에도 제약받지 않아요. 근데 그 경향이 뭐죠? 의미상의 주어가 뒤에 to부정사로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액체의 총체가 to cohere, 응집하려는 그 어떠한 경향에 의해서도 제약받지 않는 거예요. 얘기했듯이 아까 물에다가 힘을 가했는데 응집하려고 하잖아요. 원래는 물이 계속 합쳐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힘에 제약받지 않아요. 그냥 퍼져나가죠. 아무 방향으로나. 그렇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water, 물은요, will tend to leak. 새는 경향이 있대요. from a pipe니까 아, 파이프에서 새는 예시를 든 거군요. 파이프에서 물이 새고 있을 때요. With equal force니까 똑같은 능력이죠. In any direction이니까 그 어떠한 방향에서든 똑같은 능력으로 파이프에서 물이 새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not just in direction이니까 다른 방향이 아니라요. Of the weight of the head of water니까 물의 하나의 덩어리라고 할게요. 물의 덩어리의 무게요. 즉 물의 무게의 방향이에요. 근데 그걸 뭘요?
파이프를 누르고 있는, 즉 파이프에 가해지고 있는 물의 무게의 방향에 상관없이 그렇죠. 상관없이 등방향으로 이제 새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파이프가 여기 있었어. 파이프에서 힘이 여기에 가해진 거죠. 그럼 물이 이쪽으로만 빠져나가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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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계속 빠져나가고 이쪽, 이쪽 힘이 가해지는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답이 4번이었네요. 그렇죠? 오케이.